안녕하십니까. 오늘 호메로스의 일리아스 제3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트로이 전쟁과 이 헥토르의 운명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쟁과 인간의 이야기. 이 강의가 단순한 전쟁 얘기가 아니라 이게 인문학 강의인 이유가 바로 인간의 이야기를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 전쟁 속에 등장하는 그런 등장인물들이 도대체 왜 그런 운명을 맞게 됐는지, 그들에게 전쟁은 무엇이었는지, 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오늘 헥토르를 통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킬레우스, 또 그 다음 시간에는 파리스 왕자를 통해서 이 트로이 전쟁을 살펴보는 그런 기획으로 이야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로이 전쟁은 헥토르에게 어떤 의미였는가? 원래 이 전쟁의 전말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파리스 왕자가 헬레네 왕비를 뺏어감으로 해서 그리스가 연합군을 결성해 트로이 공격해서 10년간 전쟁이 벌어졌고, 이 전쟁의 마지막 해 트로이를 멸망시키고 결국 헬레네를 되찾아온다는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여기에 그리스군에 맞서 싸웠던 헥토르, 이 헥토르는 도대체 우리가 일리아스에서 왜 그가 중요한지, 그리고 그에게 전쟁, 트로이 전쟁은 무엇이었는지, 왜 헥토르는 그렇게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는지, 더 다른 선택은 없었는지, 이런 얘기들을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포인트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원하지 않았던 전쟁입니다. 헥토르는 이 전쟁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전쟁이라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원치 않은 것입니다. 일부 전쟁에 연루되어 있는, 전쟁을 일으킨, 전쟁으로 인해서 이익을 얻는 일부 몇 사람들이지 대부분은 전쟁으로 인해서 피해를 봅니다. 한반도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국민들, 99%의 국민들은 전쟁으로부터 피해를 보지 이익을 얻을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반도 평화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평소에 정치에 관심이 없더라도 남북 문제나 특히 이번에 미국 대선, 도대체 미국 대통령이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따라서 한반도의 운명이 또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 최강대국 미국이 북한의 비핵 핵 문제를 어떤 식으로 처리하느냐, 협상을 통해서, 합리적인 협상을 통해서 평화정착을 시키고 종전선언을 하고 또 북미 관계 정상화를 하고 대사급 수교를 하고, 이런 어떤 절차들을 잘 할 수 있는 대통령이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은 우리가 한반도에 사는 사람은 모두가 다 같은 마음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국 대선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죠. 미국 대통령이 그만큼 우리한테 중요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원하지 않았던 전쟁, 헥토르에게, 헥토르뿐만이 아니고 이 트로이 백성들도 사실 아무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 파리스 왕자가 헬레네 왕비를 뺏어오는 것이 무엇이 이득입니까? 파리스 왕자 딱 한 사람에게만 이익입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더 크게 보면 이익이 아닐 테죠. 그렇지만은 파리스 왕자는 어쨌든 왕비를 뺏어왔습니다. 이 일을 헥토르가 언제 알았을까? 영화 트로이, 브래드 피트가 주연을 맡은 거기에는 스파르타에 이 파리스 왕자와 헥토르가 함께 간 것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돌아오는 도중에 파리스 왕자가 헬레네를 뺏어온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실제 기록상에 헥토르가 그게 동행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이 헬레네가 이 파리스 왕자에게 뺏겨서 그렇게 갔다는 걸 알고는 메넬라우스 왕과 오디세우스가 그 돌려달라고 트로이에 건너갔다는 이야기도 있다고 그렇게 전해집니다. 하지만 트로이는 헬레네를 건네주기를 거부했죠. 그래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자, 헥토르에게는 원하지 않았던 전쟁이고 파리스 왕자의 이런 그 여자 노름에 나라의 운명이 걸린 이 상황에서 헥토르는 파리스에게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매우 실망하고 화를 냅니다. 거기다가 전쟁 도중에 파리스 왕자는 활을 잘 쏘는 능력 외에는 별다른 능력을 전쟁 능력이 없습니다. 용기도 별로 없습니다. 그런 동생이 왕비를 뺏어와가 나라를 크게 위태롭게 한 이 전쟁을 야기시켰는데 헥토르가 어떻겠습니까? 기가 막히죠. 그렇지만 형이라는 존재라는 이것 때문에 돌려주라는 그 헬레네를 돌려주라는 말을 듣지 않는 동생에게 강제로 빼앗아서 그렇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헥토르는 자기가 왜 이 전쟁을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동생을 증오하면서도 또 사랑하는 그 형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져 옵니다. 일리아스를 보면은 돌려주라고 얘기하는데 파리스 왕자가 거부하는 걸로 나옵니다. 돈은 얼마든지 줄 수 있지만 내가 헬레네를 절대로 줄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전쟁 중에 파리스 왕자와 메넬라우스의 대결을 통해서 승자는 헬레네 왕비와 또 돈도 다 가지고 하는 승자에게 모든 것을 주는 그런 전쟁을 두 사람의 대결을 성사시킵니다. 근데 이 전쟁 도중에 파리스가 안개에 휩싸여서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전쟁 승부가 안 납니다. 물론 사실상 메넬라우스가 이기는 것으로 되고 전쟁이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패배를 인정했으면 그냥 끝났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이 전쟁은 그렇게 끝나지가 않습니다. 계속되죠. 그래서 헥토르에게 이 예상치 못했던 또 원치 않았던 이 전쟁, 결국 동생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또 감당을 해야 될 몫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전쟁에 임합니다. 그러면서 도중에 헥토르는 이 전쟁으로 인해서 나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다 죽고 트로이가 망할 수도 있다는 그런 예감도 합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는데 전쟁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예상치 못했던 행운입니다. 전쟁이 10년차 접어들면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트로이의 행운이 다가옵니다. 바로 아가멤논과 아킬레우스의 불화입니다. 아킬레우스의 여자를 아가멤논이 뺏어가면서 아킬레우스가 분노를 하고 거기에 이제 나 지금부터 전쟁 못하겠다, 빠지겠다 하면서 전쟁을 안 하죠. 아킬레우스 없는 그리스군은 물론 그 나머지 다른 장수들도 많이 있고 그러지만 핵심 최고의 장수가 없는 상황에서는 그리스가 헥토르를 앞세운 트로이에게 계속 밀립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서는 트로이에게 승리의 영광을 안기죠. 잇따른. 여기에 제우스의 영광까지 더해집니다. 이 제우스의 영광이라는 것은 그겁니다. 자, 아킬레우스의 어머니가 누굽니까? 바다의 여신 테티스입니다. 이 테티스에게 아킬레우스가 그렇게 하소연합니다. 내 여자를 뺏어간 저 아가멤논에게 벌을 내려주십시오. 너무도 내 자존심과 명예가 추락한 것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바다에 펑펑 울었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 테티스가 제우스한테 가서 하소연을 합니다. 내 아들이 그렇다고요. 그래서 제우스가 그 테티스의 소원을 들어줘 가지고 이후부터는 당분간 아킬레우스의 명예가 되찾을 때까지, 명예를 되찾을 때까지, 자존심이 회복될 때까지는 그리스의 패배를 안겨주는 그런 결정을 내립니다. 그래서 트로이에게 승리의 영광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 트로이가 계속 그리스군을 몰아붙여서 그리스군이 정박해 있는 본진까지 쳐들어갑니다. 자, 성벽 앞에 마주섰습니다. 이제부터 비극의 그림자가 다가옵니다.
이 비극의 그림자를 알려주는 첫 번째 전조가 나타납니다. 바로 독수리와 뱀의 이야기입니다. 성벽 앞에서 공격하기 직전에 독수리가 한 마리 날아갑니다. 그 독수리는 발톱에 뱀을 물고 있습니다. 근데 그 뱀이 살아있습니다. 이 뱀이 독수리의 목덜미를 물어서 고통스럽게 합니다. 독수리가 뱀을 놓아주죠. 그 뱀이 바로 트로이군 바로 선두에 장수들 앞에 떨어집니다. 이것을 본 책사, 트로이의 책사 폴리다마스, 이 책사가 이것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독수리는 바로 트로이고 뱀은 그리스다. 결국 우리가 공격을 하더라도 이 뱀에게 물려서 놓아줄 수밖에 없듯이 고통스럽게 도망갈 수밖에 없는 저 독수리처럼 우리가 이 함선들을, 이 성벽을, 본진을 점령할 수 없다. 그래서 우리 공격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폴리다마스. 그런데 헥토르는 그 제안을 거부합니다. 무슨 소리냐? 제우스 신께서 우리를 보살피는데 오직 조국을 위해서 싸워서 승리하는 것만이 남아있다. 반드시 이긴다. 그런 허튼 소리 하지 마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장수는 그런 세점을 믿고 어떤 결정을 하고 그런 장수가 꼭 좋은 장수는 아닐 겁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자기의 실력들을 알고 있고 그리스군이 얼마나 막강한 장수들을 가지고 있는지 상황을 파악하고 있으면 다른 선택을 할 수도 있는 것이, 그런 세점을 가지고 이런 풀이를 한 폴리다마스의 제안을 가지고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은 지도자의 몫입니다. 지도자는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그것을 받아들여야 될 겁니다. 하지만 헥토르는 폴리다마스 이야기를 거부합니다. 앞으로 너 그런 얘기하면은 나 죽여버리겠다. 그리고 네가 그런 식으로 다른 병사들한테 얘기해가지고 군인들을, 트로이 군인들을 유혹해서 도망치면은 내가 다 죽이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입단속을 하죠. 자, 이 폴리다마스의 조언이 또 한 번 더 나옵니다. 바로 파트로클로스가 등장하면서입니다. 이 트로이군이 그리스 본진까지 들어가서 함선에 불까지 지릅니다. 그리스군에는 이제 비상이 걸렸죠. 결국 생각해내는 것은 아킬레우스를 등장시켜야 된다. 자, 아킬레우스를 등장시키고자 설득을 하고 여자 돌려주겠다, 선물을 많이 주겠다, 아가멤논이 그렇게 제안을 하라고 합니다. 그렇지만은 그것 가지고는 자존심이 회복된다, 되지 않는 거죠. 아킬레우스 입장에서는. 더 큰 곤욕을 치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거부합니다.
그런데 결국은 함선에 불을 지르고 이제 거의 돌아갈 배까지 이제 잃게 될 위기에 처하자 아킬레우스가 결국은 설득에 넘어갑니다. 그리스의 책사 네스토르가 그렇다면은 당신 친구 파트로클로스를 대신 보내달라. 그에게 당신의 투구를 대신 입혀서 아킬레우스처럼 보이게 해가지고 싸우게 해달라. 그러면 보기만 해도 달아날 것이다. 그럼 우리가 숨이라도 돌릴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파트로클로스를 보냅니다. 근데 이 파트로클로스가 와가지고 싸움을 잘 합니다. 이 사람도. 근데 헥토르한테는 안 되죠. 헥토르는 이 파트로클로스를 결국은 죽이게 됩니다. 근데 파트로클로스라는 건 누구냐? 아킬레우스와는 정말 둘도 없는 친구입니다. 아킬레우스와 전쟁을 함께 해온 전우입니다. 이 10년 동안에요. 물론 그 전에 트로이에 오기 전부터 쌓아온 우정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파트로클로스가 죽었으니까 복수를 하려고 하는 마음 당연히 있는 거죠. 바로 이 아킬레우스를 불러들이게 된 것, 결국은 헥토르가 파트로클로스를 죽이면서 아킬레우스의 등장을 초래하게 됩니다. 만약에 파트로클로스와 아킬레우스의 관계를 정확하게 알았다면 헥토르가 죽이지 말았어야 될 겁니다. 그냥 생포만 하고 상처만 입히고 돌려보냈어야 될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헥토르의 실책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킬레우스가 등장을 하게 되죠. 시신을 두고 대치를 하는 과정에서, 뺏으려고 하는 과정에서 아킬레우스가 나타나서 고함을 지르죠. 포효를 합니다. 거기에 두려움을 느껴서 폴리다마스가, 그런 이 책사가 이 헥토르에게 그런 제안을 합니다. 이제 그만 갑시다. 저 포효가 들리지 않습니까? 아킬레우스 두렵습니다. 우리 그냥 성 안으로 돌아갑시다. 회군을 주장합니다. 그런데 이 회군을 주장하는 폴리다마스의 제안을 헥토르가 거부합니다. 무슨 소리냐? 지금 제우스 신께서 우리에게 승리의 영광을 주고 있고 보살피고 있다. 자기 도취에 빠진 거죠. 아킬레우스마저도 자기가 이길 수 있다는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아킬레우스가 등장하면서 트로이군을 그냥 도륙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그리스 군들도 기운이 살아나서 트로이 군들을 아주 그냥 대량 학살을 하면서 쫓아가죠. 헥토르도 도망을 칩니다. 근데 도망을 치던 이 헥토르가 트로이 성문 앞에서 멈춰섭니다.
성 안에서 지켜보고 있는 프리아모스 왕과 아내, 어머니 헤카베 다 들어오라고 하죠. 그렇지만 헥토르는 혼자 독백을 합니다. 일리아스는 그 독백을 써놓고 있습니다. 내가 여기서 성 안으로 들어가면 내가 얼마나 부끄러울까? 폴리다마스가 나를 얼마나 꾸짖을까? 자기 스스로 부끄러워합니다. 그런 좋은 지혜로운 제안들을 거부한 것에 대해, 물리친 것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자책을 합니다. 그래서 아킬레우스를 죽이고 들어가야만이 내가 그런 책임에서 면할 수 있다는 생각에 빠집니다. 사실 이 헥토르는 자기가 아킬레우스하고 붙어서 안 된다는 걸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헥토르는 아킬레우스를 혹시라도 제우스께서 보살펴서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착각에 빠집니다. 그래서 성 앞에 멈춰서는데 아킬레우스가 다가옵니다. 아킬레우스를 보자마자 그 모습을 본 것만으로도 겁이 나서 도망을 칩니다. 자, 아킬레우스는 이 헥토르를 쫓아서, 또 헥토르는 아킬레우스의 추격을 피해서 쫓는 자와 쫓기는 자, 쫓는 자는 잡을 수 없고 쫓기는 자는 잡힐 수 없고, 자, 이런 추격전이 성 세 바퀴를 돌 때까지 계속됩니다. 네 바퀴째에 멈춰섭니다. 그 멈춰서도록 한 거는 아테나 여신입니다. 아테나 여신이 이 싸움의 결말을 만들려고 합니다. 헥토르를 싸우게 만드는 거죠. 대신에 자기 동생, 헥토르의 동생 데이포보스의 모습을 하고 헥토르에 다가갑니다. 형, 내가 도와줄 테니까 아킬레우스와 맞서 싸웁시다. 거기에 용기를 얻어서 아킬레우스가 맞서죠. 창을 던지는데 창이 빗나갑니다. 온몸이 불사신, 대장장이 신 헤파이스토스가 어머니 테티스로부터 헤파이스토스에 요구해서 만들어준 투구입니다. 어떤 창을 찔러도 들어오지 않는 오직 한 가지 약점, 바로 아킬레스가 발목에 그 아킬레스건 있죠. 거기 그 약점밖에 없는 그런 완전 무장을 한 무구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아킬레스는 절대로 죽지 않죠. 결국은 아킬레우스가 헥토르의 약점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투구를 파트로클로스로부터 뺏어서 쓰고 있으니까요. 바로 어깨 밑 쇄골이 빈 곳이라는 거 압니다. 그곳을 정확히 찔러서 헥토르를 죽입니다. 헥토르가 죽어가면서 그런 부탁을 합니다. 내 시신만은 아버지에게 돌려줘서 장례를 치르게 해달라고. 아킬레우스가 나에게 자비를 구하지 마라. 나는 그런 거 없다.
헥토르가 저주를 하면서 죽죠. 너도 나와 같은 운명에 빠지리라. 얼마든지 그건 받아들여 주겠다라고 아킬레우스는 얘기를 하면서 이 시신을 전차에 매달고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 시신을 12일 동안이나 전차에 매달아서 돌아다닙니다. 발목을 매달았어요. 파트로클로스 무덤 주위를 돌아다닙니다. 결국 12일째 되는 날 신들이 저 시신을 돌려주도록 그렇게 계획을 합니다. 그래서 아킬레우스 어머니 테티스를 갖다가 아킬레우스한테 보내서 달래게 하고 시신 돌려주라고. 그리고 전령신, 우리 제우스 신 전령사, 헤르메스 신, 이 헤르메스 신을 프리아모스 왕에게 보내서 무사히 인도하게 합니다. 다 잠재우게 하는 지팡이를 짚고 있는 거죠. 또 황금 샌들을 신고 있다고 하는 그런 헤르메스 신입니다. 그래서 무사히 프리아모스 왕을 아킬레우스 진영에 막사에 안내를 하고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 프리아모스 왕은 바로 자기 아들을 죽인, 아들을 50명이 있었는데 그 아들 대부분을 아킬레우스가 죽입니다. 아킬레우스 혼자만 죽인 게 아니고 전쟁 과정에서 아들이 거의 대부분 다 죽죠. 그 사정을 아킬레우스한테 얘기해가지고 당신 아버지를 생각해봐라. 당신 아버지는 아들이 살아있어서 얼마나 좋겠느냐. 나는 아들이 없다. 불쌍한 아버지를 생각을 해서 아들을 잃은 아버지를 생각해서 돌려다오. 그래서 아킬레우스가 선물을 받고 몸값을 받고 풀어줍니다. 12일 동안 장례를 치른 12일 동안은 전쟁을 치르지 않겠다. 그래서 휴전을 합니다. 12일 동안의 헥토르 장례식을 하는 것으로 일리아스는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그 이후의 얘기는 일리아스에 없습니다. 자, 이 헥토르의 트로이 전쟁은 무엇입니까? 본인이 원치 않았고 또 행운을 가져다 줬지만 결국은 비극으로 끝난 이 전쟁. 만약에 폴리다마스의 책사의 제안을 받아들였더라면, 또 아킬레우스 싸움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더라면, 파트로클로스를 죽이지 않고 그냥 생포해서 부상만 입혀서 돌려보냈더라면, 이런 여러 가지 아쉬움이 남는 전쟁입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이 트로이 전쟁의 영웅 헥토르는 이렇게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그 뒤에 자기 아내는 노예로 팔려가고 트로이는 멸망을 하게 되죠. 헥토르가 죽고 난 뒤에 곧 트로이는 멸망합니다. 헥토르 자신이 바로 트로이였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아킬레우스를 통해서 또 트로이 전쟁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트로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